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김포시 풍무동에 나온 로켓입니다. 오늘 현장 완전 미쳤어요.
또 왜 미쳐요?
미쳤어, 미쳤어.
<laughs> 네네.
풍무동에 3룸 빌라거든요.
네.
분양가 1억대.
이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 3룸 무조건 3억대잖아요.
여기 작은 평수 3룸 기준으로 3억이 넘죠?
그런데 1억대.
뭐야 이 꿀매물은. <laughs> 아, 초등학교도 가까워?
초등학교 1분 컷. 풍무역 도보 5분 초역세권.
역세 뭐야?
풍무역에 5호선 들어오는 거 아시죠?
네네.
5호선 확정이고 인하대학교 병원도 들어옵니다.
호재의 연속.
그런데 1억대.
뭐 어떻게 찾은 거예요? <laughs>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이상 100% 이상.
뭐야? 조금 너무 <laughs> 아, 나도 말 좀 하자.
자주식 1열 주차. <laughs>
<laughs> 왜 이게 너무 신날만 한데.
말할 필요 없어요. 집 보러 가시죠.
뭐야? <laughs>
<laughs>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평범하게 나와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 중문은 이렇게 스윙도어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네.
근데 좀 뭔가 허전하지 않아요?
신발장 어디 있어요?
신발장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 여기에 키 큰 신발장 3칸.
아, 예, 키가 굉장히 크거든요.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대박이라.
실내로 들어오시면 안방 있고요, 주방 있고 3번 방 있거든요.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인데요. 오, 구성이 굉장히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오.
십자형 상판 구조인데 굉장히 길게 나왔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최대한 빼놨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디오스 LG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테이블은 이렇게 쭉 빼면은 2, 3인 가구까지는 충분히 식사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도 소파가 없거든요.
네네.
요즘 이쪽으로 이렇게 다이닝 룸 꾸미는 게 또 트렌드라 이쪽으로 테이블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옆쪽에 있는 3번 방 보여드릴게요. 3번 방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다 완비가 되어 있거든요.
오, 붙박이장에다가 이렇게 시스템 선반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길이는 2.6m에 폭은 2.4m 나옵니다. 오, 드레스룸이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view를 보시면 완전 뻥view 나오고 있습니다. 3번 방 보셨고요. 거실 보여드릴 건데요. 거실 폭이 2.95m, 거의 3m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거실 길이는 4.25m.
오, 길게 나왔네요.
네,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TV도 원하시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집은 view가 대박이거든요. view를 보시면 앞에 한강이 보이거든요.
한강이 어디 있어요?
한강 안 보이세요?
저기 보일 듯 말 듯 하긴 하네요.
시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 1.0이요.
2.0만 되면 보이는데.
<laughs>
막힘없는 뻥view 자랑하고 있고요. 옆쪽에 있는 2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2번 방 사이즈는 2.7m에 2.4m 나오거든요.
네네.
한쪽 면이 2.7m나 되기 때문에 이 방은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번 방도 거실과 동일하게 뻥view 나오고 있습니다. 2번 방 보셨고요. 옆쪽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인데요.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실 사용하시기 너무 편하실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셨고요. 옆쪽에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는 3.3m에 2.8m 나오거든요. 오, 이 정도라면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휘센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좋기 때문에 가구 배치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집은 안방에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인데요. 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삼성 세탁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일러는 1등급 라비엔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 집은 좀 특이한 게 안방 화장실이 <laughs> 이쪽에 있습니다.
다용도실 옆으로 뺐네요.
네, 샤워기 수전이 있기 때문에 샤워도 가능하시고요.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풍무동 입지 좋은 거 다 아시죠? 오늘의 집은 특히나 입지가 너무 좋거든요. 초등학교가 1분 컷, 그냥 우리 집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오, 일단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기 너무 좋겠는데.
맞아요. 진짜 초품 빌이에요.
네네.
초등학교를 품은 빌라고요. 옆에 풍무역도 도보 5분 컷이거든요. 완전 초역세권이고요. 그리고 풍무역 뒤로 해가지고 인하대학교 병원이 들어오거든요.
오.
대형병원 호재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호재가 너무 많아서 집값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고요. 풍무역에는 5호선까지 확정이 되어 있죠. 더블역세권이 될 풍무동입니다. 이 집을 촬영한 이유는 여기가 입지도 너무 좋지만은 분양가가 깡패거든요.
네네. 분양가 얼마길래요?
분양가가 1억대.
1억대가 있어요, 이거 풍무동에?
그러니까 풍무동이 아무리 저렴해도 3억대잖아요.
3룸 기본 3억 넘죠.
네.
네.
근데 여기 1억대 완전히 꿀매물입니다. 이 집이 이렇게 저렴한 이유는 회사 보유분으로 좀 오래 가지고 있었어요. 요거 딱 하나만. 여기를 회사 사무실로 잠깐 썼었어요.
그래서 이 가격이 있다.
맞아요.
그러면 납득이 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1억대로 나왔고요. 진짜 이 집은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풍무동에서 이 3룸 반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미친 매물 또 로켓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땅값도 안 돼.
실입주금 2천만 원에 월납입금 80만 원. 와,
뭐 이 동네 월세보다 싼데 뭐 그러면.
야, 아니 전월세를 왜 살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 집 마련하시는 기회네요, 딱.
맞습니다. 이 매물 정말 꿀매물이니까 목동 사태 보셨죠? 이 집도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때 막 30분 간격으로 계속 미팅하고 밤 10시까지.
네, 맞습니다. 풍무동에 있을 수 없는 분양가 1억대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로켓이었습니다.